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시고 또 오늘 또 은혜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이제 이 출애굽기 말씀을 통하여서 계속 열 가지 재앙으로 치닫고 있죠. 우리가 이 재앙을 보면서 느껴야 하는 것들이 뭐냐면 인간의 완악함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안에 재앙과 재난이 온다라는 것은 인간이 주께로 돌아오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과 같아요. 그러니 늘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주님은 말씀 속에서 오늘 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돌아오라 라는 뜻이겠죠. 아버지 앞에 오면 모든 것이 다 회복되고 평안하고 또 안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사실 우리 연약한 존재들을 보호해 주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세상을 향하여서 주님이 나팔을 부는 까닭도 아버지 앞에 그 평강으로 또 하나님의 이루하심으로 너희가 함께하기를 원하셔서 오늘 또 이 말씀의 나팔을 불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 바로의 이 모습, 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자리, 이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도록 또 우리의 완악함이 우리가 순간순간 그 모든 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우리의 스스로가 그 말씀을 바꾸는 삶이 되지 않도록 오늘 말씀 속에서 더 깊게 여러분들을 알아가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오늘 첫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라. 그죠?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이 많은 일들을 이루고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이유는 그냥 이들의 완악함 때문에 이런 일들도 일어나지만 나중에도 이것이 표징이 되기 위함이래요. 그러니까 어떠한 표적이나 어떤 행적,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는 그때 당시에 일어났던 모든 사건들을 우리는 지금도 그 역사 속에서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나는 그 나중의 백성들에게까지도 알게 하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느껴야 하는 게 뭐냐면 그때그때마다 일어날 때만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수천 년 전부터 우리 가운데 그 모습을 믿는 자들에게 그 모습을 드러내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 지금까지 또 하나님의 영원까지 갈 때까지 하나님 우리를 리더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리더하고 이끌어가는 모든 과정 속에는 현재만 있는 것이 아니죠. 미래까지 있는데 그 미래를 만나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뭐다? 너희 하나님은 이러한 일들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함이래요. 그래서 여기에서 표징이다라고 하는 것은 신호, 그 다음에 깃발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증거와 표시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 안에서 나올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행하신 모든 이적과 기적의 일들을 절기로 하나님이 그것을 삼으셔서 나중에 이스라엘에서 나와서 가나안에서 그들이 절기를 지킬 때마다 했던 것들이 무엇이냐라는 거. 첫 번째 말이 뭐냐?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래서 이렇게 너희를 구원하셨다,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죠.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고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내 아들과 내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다? 만방에 열국에 열방에 나 여호와를 알게 하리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늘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의 모든 것들을 행하시는 이유는 뭐냐? 땅 끝까지 우리가 그 증인이 되기를 기뻐하신다라는 것. 그러니 오늘 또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이죠. 그 증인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그 말씀이 믿어졌을 때 그 믿음으로 행하는 그 자리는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는 영광의 자리요 찬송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것을 맛본 자들이 행하는 것들이 뭐다? 선포하는 거예요. 나팔을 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또 주님은 말하죠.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죠? 우리가 여호와란 말 계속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계속 알려줬죠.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존재하시는 분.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언약을 맺으시면 그 언약을 이루시는 분이다 라는 뜻이 바로 여호와 야훼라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고백하죠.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느 때까지 내 백성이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그죠? 섬길 것이니라 라고 말을 하죠. 여기서 어느 때까지 내 앞에서 겸비하지 않겠다, 이 말은 뭐냐면 너희가 겸손하지 않겠냐라는 거예요. 피조물이면서 어떻게 신 앞에 대적하고 신의 그 영역 안에서 그들이 뭐 하는 거예요? 자신들이 신인 것처럼 이 바로나 그 백성들이 행하는 것들을 보면서 아버지가 화가 난 거예요. 그러면서 어느 때까지 네가 겸비하겠느냐라는 말은 어느 때까지 교만해서 너 자신을 낮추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말을 하면서 이와 같이 내 백성을 보내라 또 명령을 하죠. 그러면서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그죠? 그들은 마땅히 자신들의 유일신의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 것이 삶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유일하게 우리의 삶에서 최우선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아버지를 섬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섬긴다라는 게 뭐예요? 예배자라는 거예요. 늘 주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그 말씀의 뜻 안에서 우리가 합한 마음이 돼서 살기를 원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는 예배자요 섬기는 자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오늘 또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을 말해줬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를 해요? 내가 너희에게 원하는 바이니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내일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라. 그죠? 우리가 보면 메뚜기 떼 이 세상 안에서도 우리가 이 성경의 역사 속에서만 이 말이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메뚜기 떼들이 유럽 동부 지방에 있는 모든 곡식을 순식간에 다 먹어치워버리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비일비재하게 일어난대요. 그러니 우리가 이런 거 보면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 애굽 백성들 또 애굽 왕이 자신들 앞에 무슨 꽃과 뭐 이삭이 나무로 인하여서 아직도 우리에게는 보리와 밀이 나올 수 있는 시기가 아직 멀어 있으므로 그것을 마음으로 소망을 삼은 거예요. 그러니 지금 잠시는 우리가 굶주려도 몇 날이 못 되면 금방 또 싹이 나서 열매를 맺을 거야. 그죠? 열매를 맺을 거야. 그러니 그때까지만 우리가 참으면 돼 하면서 자신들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또 대적을 해버리잖아요. 근데 아버지는 우리를 몰라서 기회를 주고 우리에게 그러한 것들을 남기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한 시간들을 여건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우리에게 기회라는 거예요. 기회. 이 시간은 네가 돌아와야 할 기회고, 지금 네가 위기라고 생각했던 이 모든 시간은 반드시 너에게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메뚜기 떼를 보내버린다 이 말은 뭐냐면, 네가 생각하고 네가 지금까지 그래도 이것은 우리의 소망이 남아있어, 이것만 있으면 그래도 살 수 있을 거야 하는 그 소망까지도 아버지가 그 싹을 잘라버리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 말씀을 여기까지 들으면서 예전에 예레미야 때와 너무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3차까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그들을 잡혀가게 하죠. 근데 그 잡혀갈 때마다 1차, 2차, 3차의 기간이 꽤 길어요. 근데 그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그 여러분들이 수도 없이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면, 우리는 남아있다. 남아있음으로 살 수 있는 여유가 있고 뭔가가 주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그들은 스스로가 깨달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하셨냐면 남아있는 것이 더 고통스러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남아있다라는 그 자체는 의로워서 남아있는 게 아니래. 근데 이 말씀을 또 요한계시록에 가면은 또 말해요. 그러니까 남는 자, 그죠? 마지막에 남는 자들은 최악의 상, 최악의 상황까지 갈 수밖에 없는 자들이 바로 남는 자들이었어요. 그러니 항상 우리는 생각해야 하는 것이 세상의 생각의 언어가 아니에요. 세상에는 남아있으면 그래도 그보다 낫나 보다, 믿음이 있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착각할 수가 있는데 남아있을수록 하나님은 보다 우리의 불순종과 불신앙을 보면서 하나님은 더 강하게 또 그 강함을 우리에게 표현해주고 있는 말씀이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남아있는 게 소망이 아니라 중요한 게 뭐다, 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첫 번째 심판이 왔을 때 돌이켜서 주님의 품으로 가는 것이 가장 안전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죠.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그죠? 세상을 온통 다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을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다. 그죠? 그때가 지나가는 모든 자리는 이제 식물이 없고 모든 땅이 다 황폐하고 피폐해져 버릴 것이다. 그럼 우리가 그 메뚜기 떼만 바라봐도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이거를 그냥 이야기처럼 듣고 있으니까 아, 그랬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지만, 여러분 파리 떼만 새까맣게 앉아있는 것만 봐도 소름이 끼치잖아요. 근데 온 세상에 이제 나중에는 내 집까지 내 옷의 의복까지 이 메뚜기 떼가 다 갉아먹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못 하잖아요. 세상에 날아가는 피조물, 우리가 마음껏 누리고 다스릴 수 있는 그 힘이 없는 피조물들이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지고 누구를 위협하고 있다? 만물의 영장인 인간을 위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의 피조물이 인간을 위협할 때에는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인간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누리라고 마음껏 가지라고 주는 선물이 재앙이 돼서 돌아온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고백하죠. 또 내 집들과 내 모든 신하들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내 아버지와 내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라 하였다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그죠? 이런 일들은 이제 다시는 볼 수 없는 일들이라고, 이거는 하나님이 내리는 심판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고백이 무엇이냐면 그만큼 너는 완악하고 강팍하고 악독이 가득하다. 내가 여기까지 했는데도 너의 마음이 수시로 바뀌고 수시로 왔다 갔다 이렇게 우리의 마음이 쉽게 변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은 무엇을 말해주냐면 악이 그만큼 차서 그 안에서 뭐가 없다라는 거예요. 돌이키고자 하는 그 마음이 1%도 없다라는 것을 사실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여기에서 말하죠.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 함정이 되리까? 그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니까 라고. 이제는 신하들까지 나서서 이제 그 마음을 푸소서, 그 완강한 마음을 완악한 마음을 풀어서 이제 어느 때까지 이 세상이 지금 다 멸망하고 있는데 우리 이 애굽이란 나라가 완전히 피폐해지고 한 영혼도 살아낼 수 없는 시간이 왔는데도 이때까지도 이렇게 그 마음을 풀지 않으리까 하고 신하들이 나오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9절에 보니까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그죠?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가 누구누구냐라고 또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바로는 지금 9가지 재앙이 이렇게까지 올 때까지, 그죠? 이 재앙이 올 때까지 하나님이 바로에게 듣기만 했던 말씀이 얼마나 강력한 말이었냐라는 거예요. 그 말이 무엇이었냐면 누구누구가 아니라 내 백성을 다 보내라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백성들이 나를 섬기게 하라라는 이 말은 뭐냐면 내가 그들의 주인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바로는 아직도 자기가 그들의 주인인 걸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그들은 아직도 내 아래에 있고 나는 그들의 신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말 앞에 또 토를 다는데 그게 뭐냐면 이 정도는 남겨놓고 내가 원하는 종류만 데리고 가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과 같아요. 그러면서 9절에 뭐라고 합니까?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그죠? 이제 우리가 봐봐요. 이 애굽이라는 나라는 짐승을 숭배하는 나라예요. 그래서 애굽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도 그들이 그것을 혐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그랬죠. 근데 오늘 바로는 뭐라고 하냐면 장정들만 데리고 가서 예배를 드리라고 이제 나중에 말을 하죠. 근데 그리고 짐승들은 놓고 가라라고 말을 해요. 그랬을 때 오늘 여기에서 이와 같이 바로와 모세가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우리가 가서 예배를 드리고 섬길 때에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제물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라 여호와의 신 앞에 우리가 뭔가를 행할 때에는 반드시 뭐가 필요했어요? 짐승을 데리고 가야 돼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 내 안에 있는 죄를 빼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피 흘림이 없이는 뭐가 없어요? 제사가 없어요. 죄 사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항상 아버지가 너희 안에 제물을 가져다가, 근데 그 제물이 무엇이냐면 각자 너희의 삶의 분량대로 제물을 가져오게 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은 소를 가져오고 양을 가져오기도 하고 비둘기를 가져오기도 하고, 그것도 안 되는 사람들은 가루를 가져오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그들의 분량대로 하나님 앞에 그 제물을 가져다가 아버지의 성전 앞에서 그들에게 행하게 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너희의 죄를 그곳에 전가를 시켜서 그 짐승을 잡아서 태우는 것이 바로 번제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스라엘의 제사나 이스라엘의 절기를 지킬 때 행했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겠냐라는 거예요. 반드시 제물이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모세도 이와 같이 고백을 하죠. 우리는 다 가져가야 된다. 그리고 남녀노소를 우리가 보면 비롯해서 내 우리 집에 소유하고 있는 모든 살아있는 것들은 다 가져가야 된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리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죠? 그러니까 자기가 계속 하나님 앞에 뭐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핑계를 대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볼모로 잡아놓을 것이 있어야 이것들이 가서 다시 돌아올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인간은 어느 때까지 죽어야 사는. 내가 볼 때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한다라는 것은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도 지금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은 하나님이 성령의 의로 행하게 하셨기 때문에 하신 거지, 사실은 내 인간이 그것을 행해왔다라고는 절대로 말할 수 없다라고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능력을 주시는 자 안에서만 한 거예요. 근데 능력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뭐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모든 것이 완전하게 멸망되어서 사망의 자리에 있은 그 순간까지도 우리는 뭐다? 내 것이라고 하는 것들을 내려놓지 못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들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또 핑계를 대면서 그냥 장정만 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또 이 말씀이 있다고 오늘 여기까지 일찍 끝나버렸네요. 근데 중요한 사실이 뭐라는 거죠? 인간의 완악함이죠. 이 완악함이 바로에게 있는 완악함을 보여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로마서를 통하여서 가르쳐주는 말씀이 있잖아요. 인간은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악을 향하여 가는 발이 빠르다라고 피 흘리기에 빠른 발걸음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육신의 생각 안에서는 우리는 뭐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늘 사망만 가지고 있어. 그러니 바로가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오도록 바로가 행했던 것들을 한번 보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피조의 세계 모든 것들이 다 파괴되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자기 완악함만 남고 하나님의 선한 것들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세상은 결국은 하나님의 주권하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든 것들이 멈출 수밖에 없다라는. 근데 그게 멈추는 순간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 이와 같이 심판이에요, 심판. 그러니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들, 지금 내가 마음껏 누리고 있는 것들, 마음껏 거저받고 있는 것들, 그리고 그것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아무것도 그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뭘로 봐야 하냐면 이거는 목숨값으로 산 은혜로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러잖아요. 내가 숨을 쉬는 이 공기가 있는 거, 그리고 내가 먹을 양식이 있는 이런 초목과 푸른 들이 있는 거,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할 때 감사가 그렇게 깊게 나오냐라는 거예요. 아파 보면 또 없어 보면, 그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봐야 사실은 어때요? 그때나 비로소 깨닫는 게 바로 우리 인간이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아야 하는 거, 나를 인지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바로를 통해서 바로가 이랬다, 그래서 그는 나쁜 사람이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뭘 알라고 하냐면 이게 너야. 그러니 너는 네 것이라라고 생각하는 이 땅의 육안의 모든 것들은 어느 때까지 내려놓지 않는다. 우리는 죽음의 자리 앞에까지 내려놓지 않고, 만약에 내가 하나님에 의해 선한 것을 행했다면 그 행한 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그죠? 아버지가 그 힘을 주셔서 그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하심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했다, 내가 교만할 수 있는 거 하나도 없고, 내가 여기까지 왔다, 이것도 교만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은혜 아니고는 올 수 없는 걸음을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얼마나 감사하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는 영광이 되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오늘 말씀은 짧지만 가장 중요한 것보다 오늘 하루를 살 때에도 나에겐 수없이 많은 거저 주신 선물들이 많아요. 근데 값을 지불하지 않고도 만약에 그것을 값을 지불하라고 한다면 우리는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거저 주신 것들은 지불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불할 수 없기 때문에 거저 주신 거예요. 그러니 그 은혜를 생각한다면 오늘 또 얼마나 큰 은혜들이 여러분의 삶에 있겠습니까? 그러니 오늘 또 그 은혜 안에 여러분들이 더 자유하시고 평안하셔서 두려운 마음이 없이 아버지가 주시는 그 자유가 여러분을 주관하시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합시다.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병상에 있고 또 우리의 마음에 연약하고 병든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상함이 있고 또 환경의 문제를 만난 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이들을 위해서 또 수련회를 위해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을 들으시고 인도하시고 또 의인의 간구는 역사를 하는 힘이 크다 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간구 속에 아버지의 뜻이 보이고 그 뜻이 합당하게 이루어지는 우리 귀한 시간 되달라고 우리 주여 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